Keyhole이란 F2L pair를 맞추는 과정에서 이렇게 한 조각만 맞춰 있을 때 다른 한 조각을 이런 식으로 넣은 다음에 원래대로 복구시켜서 F2L pair를 정리하는 테크닉입니다. 이 keyhole이란 기술을 사용하면 F2L 도중 회전수를 훨씬 절약할 수 있고 또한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모든 설명을 이 파란색, 빨간색 센터 가운데에 있는 파란색, 빨간색 슬롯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모든 조각은 이 두 조각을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한 가지를 설명드릴 텐데 이 keyhole이라는 것 자체가 D-move를 사용해서 다른 F2L 슬롯을 침범하다 보니까 적어도 한 개의 F2L 슬롯은 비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비어있는 F2L 슬롯을 활용해서 D-move를 주고받을 것입니다. 저희는 우선 엣지는 이미 맞춰져 있고 코너만 맞추면 되는 상황부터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같은 상황을 이 면 혹은 이 면, 그러니까 이 해당되는 두 면에서 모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란색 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 이런 상황입니다. 방식 자체는 다 같기 때문에 이 코너 한 상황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도 다른 상황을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이 코너가 들어가야 할 자리에 조각을 봐줍니다. 이 조각을 지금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면, 이 면의 다른 곳으로 옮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바라보는 면에서 코너가 들어갈 자리는 이쪽 아니면 이쪽이죠. 근데 이미 여기 있기 때문에 다른 자리로 이렇게 D prime을 해서 옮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코너를 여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는 방법은 초급 해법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던 그런 것대로 그대로 두시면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넣으실 수가 있겠죠. 다시 처음에 여기서 여기로 옮겼으니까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주시면 F2L pair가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빨간색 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금과 마찬가지로 이 코너를 넣어야 되는데 원래 코너를 들어가야 할 자리는 이 자리이죠. 이 자리 혹은 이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는 코너를 이 자리로 옮겨줄 거고요. D로 여기로 옮겨주실 수 있죠. 얘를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해주시면 맞추게 됩니다. 비슷한 상황이지만 이번에는 코너가 돌아가 있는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역시 파란색 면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해당되는 코너를 여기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코너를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번엔 넣어주실 수 있겠죠? 다시 원래대로 해주시면 완성됩니다. 같은 상황이고 이번에도 또한 보여드릴 텐데요. 빨간 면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상황에서 이 코너를 옮겨줘야 되는데 지금 이 코너가 원래 여기 있어야 되지만 우리는 이 옆에 있는 여기로 옮겨줄 겁니다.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로 옮겨도 된다는 거고 이 코너를 이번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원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다른 예시를 들고 와서 안 되는 경우에 대한 케이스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여기 엣지가 하나 맞아있고 코너가 안 맞아서 이 코너를 keyhole로 여기 넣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여기는 이미 f2l 슬롯이 맞아 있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f2l이 맞아 있을 때는 keyhole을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요. 그 이유를 지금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코너가 원래 여기 있으니까 저희는 아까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여기로 코너를 옮기려고 할 겁니다. 코너를 옮기고 이 f2l을 코너를 여기 넣어주고 다시 원래대로 하면 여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여기가 빠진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keyhole을 하시려면 이쪽 면을 바라보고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뒤로 넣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keyhole 상황 중에서 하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닥 효율적이지 않은 keyhole 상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 상황은 코너에 해당하는 흰색이 위를 바라보고 있을 때의 상황인데요. 이때는 정상적으로 역트위스트 3번으로 이렇게 맞추거나 트위스트 3번으로 이렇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회전수가 꽤 많기 때문에 그닥 효율적인 상황은 아니죠. 이 상황 자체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만 keyhole을 사용해도 그닥 좋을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코너를 여기로 옮기셨고 여기에 이걸 넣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똑같이 역트위스트 3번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맞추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이거 자체로 회전수가 많기 때문에 그닥 더 빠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keyhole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재빠르게 트위스트 3번 혹은 역트위스트 3번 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코너는 맞추어져 있고 엣지를 우리가 맞춰야 하는 keyhole 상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저희가 코너 상황과 마찬가지로 코너를 옮길 건데 지금 코너는 이미 맞는 자리에 맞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안 맞는 슬롯에 코너를 옮겨줄 겁니다. 그 다음에 엣지를 여기 넣어줄 건데 이거는 초급 해법에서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지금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넣는 방법은 우선 색상을 불일치시켜 주시거나 이렇게 넣으시는 방법이 있고요. 혹은 색상이 일치할 때는 이렇게 한번 쳐서 옆에 색상을 두 개 다 맞게 하신 다음 내리고 아까 했던 거를 반대로 해주시고 다시 올리면 엣지가 들어갑니다. 이런 방법으로 엣지를 맞춰주신 다음에 코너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시면 역시나 f2l pair가 맞겠습니다. 이번에도 코너는 맞추어져 있지만 엣지를 맞춰야 하는 상황에 대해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너를 주변에 안 맞춰져 있는 f2l 슬롯 아무 군데나 옮겨주시고요. 지금 저는 뒤로 옮겼습니다. 이 엣지를 넣어줄 건데 지금 색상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바라보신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번 쳐서 두 개 다 연결시킨 다음 내리고 원래대로 원래대로 해주신 다음에 다시 코너를 원래대로 돌리시면 맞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항상 keyhole을 할 때 코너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는 이 엣지가 해당하는 자리를 옮겨볼 겁니다. 엣지에 해당하는 자리가 여기죠? 다른 곳, 그러니까 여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로 이 자리를 옮겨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엣지를 맞출 건데요. 여기가 그 가상의 이 자리라고 생각하고 맞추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와 여기 색상이 다르죠? 색상이 다를 때는 그냥 정상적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아까 했던 거를 반대로 해주시면 f2l pair가 맞습니다. 마찬가지 비슷한 상황을 가져왔는데요. 지금도 이 해당하는 자리를 여기로 옮겨주세요. 옮겨주셨는데 지금은 색상이 같습니다. 이때는 연결시킨 다음에 내리고 원래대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다시 전체로 원래대로 해주시면 f2l 슬롯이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꿀팁인데 이 상황은 거의 f2l 모든 상황 중에 완전 안 좋은 상황으로 꼽히는 상황 중 하나입니다. 이 상황을 keyhole로 쉽게 맞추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4, 4, 5 이런 데서 사용되는 뒤집기 공식을 사용하시면 쉽습니다. 우선 코너를 역시 아무데나 보내주시고요. 얘를 뒤집을 건데 뒤집기 공식은 이렇게 하면 뒤집혀집니다. 다시 이 코너를 원래대로 해주시면 금방 맞는 모습입니다.